팬분들을 위해서.
나대지는 게 제가 뭔 정신으로 저런 걸 해야지.
오늘 또 정신을 놓으세요.
아,
네, 자, 자, 우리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, 네, 구석구석이 다 보여야 되니까, 네, 제가 비켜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자, 서준 씨가 중간에서, 중앙에서, 자, 그 대신 여러분 사진을 찍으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약속 지켜주, 핸드폰 말하고 있는데 내려주세요. 네네네. 다 보고, 제가 눈이 잘하고 있지만 다 보여요. 네, 그러니까 핸드폰, 아, 저 비킬게요. 저 비킬 테니까, 자, 서준 씨가 앞에 보고, 자, 자, 연기가 필요해요.
저건 제가 아니었어요. 그래서 할 수 있었던 건데,
우리 서준이 보여줘.
아, 미치겠다. 뭐였죠? 오늘 내가 어,
여러분의 짐승이 되어줄게요.
오늘 내가 여러분들의 짐승이 되어주겠어.